예, 목차는 다음과 같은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사실 공공보건의료 관련돼서 뭐 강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다른 곳에서 제가 해보긴 했지만 아마 다른 부분에서 공공보건의료와 관련된 어떤 강의라든가 이런 것들 듣기가 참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뭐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이 역사를 살펴보면 1945년부터 1961년도까지 해방 후에 이제 미국식 의료제도가 도입이 됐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전염병 통제 때문에, 지금과 같이 전염병 통제 때문에 이런 의료의 기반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각도에 도립병원이 설립이 됐고, 이 도립병원들이 사실은 지금 알고 계시는 지방의료원들, 이 도립병원의 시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보건행정이 구축이 되었고, 아이러니하게 어쨌든 미국 의학 제도의 영향으로 의학기술은 발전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개발 시기에 국가에서 1961년도부터 77년도까지 이때 뭐 아시겠지만 새마을 운동이 대표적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보건의료 쪽에 정부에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은 안 됐고, 그렇지만 보건의료 체계, 법 체계는 정비가 이 시기에 됐었고요. 하지만 경제 위주로 투자가 되다 보니까 병원에 대한 투자가 안 되다 보니까 그 전 시기보다 위상은 약화되고 민간 중심의 의료 제공 체계가 형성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표에 보시면 1949년도에 국공립병원이 더 많았었는데 1971년도에는 이제 민간병원들이 더 추월하기 시작하는 시기가 되고요. 다음에 1977년도부터 1989년도에 보시면 이때 당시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보건의료의 좀 발전이 그리고 변화가 됐던 계기가 의료보장제도가 도입이 됐고 1989년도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의료보험이 시행되면서, 그냥 의료보험이 시행됐다라는 건 결국에 뭐냐면 의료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 공급할 수 있는 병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1975년도에 종합병원이 37개 있던 것이 1990년도에는 228개가 됐고, 병원은 128개에서 328개, 개인 의원은 6,000개에서 10,000개 정도가 대폭 늘어나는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서부터 결국에는 이제 민간 중심의 이런 병원들이 생기다 보니까 결국에는 민간 병원들은 이제 수익을 창출해야 돼서 계속해서 덩치가 커지고 그리고 비급여가 확대되고 그러면서 의료비가 급격히 상승이 됩니다. 물론 이런 비급여가 확대되고 여러 가지 경쟁을 통해서 그만큼 의료 서비스 질도 향상된 측면도 있지만 뭐 이런 부작용들이 자꾸만 발생이 되면서 결국에는 공공의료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필요성이 인식이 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공보건의료 기관 현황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게 2017년도 말 기준인데 전국에 있는 공공보건의료 기관이 221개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보건소와 보건지소가 3,491개입니다. 그러니까 개소수로 따지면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전국의 민간병원 대비 공공병원이 5%밖에 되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의 정책들을 수행할 수 있는 도구가 굉장히 부족한 현실입니다. 또 여기에 보시다시피 공공의료기관이 다양하게 있고 또 관리부처가 서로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거버넌스들이 다 찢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통합적인 이런 연계나 기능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지금 사실은 많은 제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224개에 대해서 저희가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 평가를 하려다 보니까 그룹화하는 작업을 해서 이게 아마 2005년도, 6년도에 그룹을 이렇게 나눴었던 거고요. 우선 이제 국립대학병원은 일반 진료의 광역병원에 속할, 여기 충북대가 이런 데에 속할 거고, 그다음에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44개소가 충주의료원, 청주의료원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이제 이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들이 현재 국립요양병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특수대상 병원으로 해서 경찰병원이라든가 보훈병원, 군병원, 산재의료원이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224개 중에서도 정부가 이제 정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병원이 사실은 맨 위에 있는 국립대병원 그룹과 지방의료원 그룹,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이제 보훈산재 정도 말고는 다른 병원들은 요양병원 스타일이라든가 특수병원이기 때문에 정부가 정책을 이렇게 개발을 해도 이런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굉장히 부족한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지역별로 나누면 사실은 여기 보시면은 충북 같은 경우에는 국립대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수법인 병원이라고 해서 이게 아마 산재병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시도립병원이 이제 청주의료원, 충주의료원을 포함해서 국립요양병원 몇 개. 그러니까 충북 지역에 예를 들어서 의료를 담당할 수 있는 병원들이 다 합해서 10개, 10개 중에서도 요양병원 빼면 사실은 한 5개 정도 급성기 병원은 5개 병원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필수 의료라는 부분들을 국가가 책임지자고 했을 때 결국에는 공공병원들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금 충남대가 분원이 들어가 있는 건 이게 2017년도 자료이기 때문에 보시면 충남대가 이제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말고는 공공의료기관이 지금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정부에서 이번 코로나와 관련된 대책들을 발표를 했을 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굉장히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관수로는 5.3%밖에 안 되고요. 병상수로는 민간 대비 9.2%밖에 안 되는 거고, 의사 인력으로 봤을 때도 7.1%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굉장히 공공보건의료기관의 비중이 상당히 낮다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게 2005년도 당시와 현재 2017년도 당시와 보시면 그 비중은 오히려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개소수가 그럼 줄었냐? 개소수는 사실 늘긴 했지만 민간병원의 확대되는 폭이 더 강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체적인 비율은 오히려 2005년에 비해서 감소 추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OECD 주요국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터무니없이 낮은 공공의료 기관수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수요 측면에서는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보험 제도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공급 측면에서는 민간 중심의 제도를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정책 수행에 있어서 한계가 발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현재까지 발생하는 문제점들이라면 뭐냐면 사실은 한 단어로 말씀드리면 격차가 계속 발생한다는 부분이고요. 응급, 외상, 심뇌혈관 같이 생명과 밀접한 필수 중증 의료 분야에서 지역별로 건강수준 격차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대 중증 응급 환자가 하고 있는 급성심근경색, 뇌졸중, 중증 외상에 대해서도 이제 도착하는 시간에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사망률에 대한 격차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위험 산모, 신생아가 증가하고 있고 분만 의료기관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분만 취약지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단순하게 이제 접근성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산부인과에서 이제 물론 책임 소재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산부인과들이 존재는 하고 있지만 산과는 포기하고 부인과만 운영하는 병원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산부인과 자체도 운영을 안 하는 병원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러다 보니까 지역 간의 건강 격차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또 격차라는 부분도 있지만 이 지역 간의 이런 시설 같은 거에 대한 집중도도 수도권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구축이 되다 보니까 어린이라든가 장애인들을 위한 치료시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민간에서 접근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수도권 중심으로 이런 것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환자를 갖고 있는 가족들은 어린이 치료를 위해서 수도권으로 이동해야 되는 사회적인 비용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장애인 역시 장애인을 치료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치과 같은 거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전신마취를 할 정도로 여러 가지 비용이라든가 인력들이 많이 들기 때문에 민간에서 기피하는 이런 대표적인 분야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 부분들이 수도권 중심으로 몰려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계속해서 건강격차가 발생하고 있고요. 감염병도 역시 사스나 신종플루, 메르스, 이번에 코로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계속해서 그 주기가 굉장히 짧아지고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 감염병에 대한 대응 체계가 좀 미흡하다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과 대도시 중심으로 의료자원이 집중되고 지역 간의 의료의 불균형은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어서 치료 가능 사망률 같은 대표적인 어떤 보건의료에서 볼 수 있는 지표들의 격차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인구 10만 명당 치료 가능한 사망률이 서울은 44.6명이고 충북은 58.5명으로 꽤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강남구 더 쪼개서 보고 경남 영양군으로 보면 사실 5배 정도의 차이가 발생할 정도로 사실 사망률에 굉장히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고, 지역사회는 사실은 이런 퇴원 환자나 만성질환 환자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체계들이 미흡하다 보니까 재입원이나 건강상태 악화 등이 계속해서 발생해서 그런 악순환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의사 인력으로 공중보건의사를 활용 중이고 지역에서는 대표적으로 이런 공중보건의사를 계속해서 활용 중이고 있지만 공중보건의사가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성들의 비율이 높아, 합격자 비율도 높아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중보건의사가 예전에 비해서 계속해서 감소하다 보니까 사실은 지역에 있는 공공병원들이 의사를 확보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공공보건의료에 대한 중앙 차원의 조정 지원 기능이 굉장히 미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사실은 지역분권화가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중앙정부에서 이제 강력하게 통제할 수 있는 이런 강력한 조정에 대한 기능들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반면에 그렇다 그러면 지자체가 역량이 강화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다 보니까 이런 괴리 등이 굉장히 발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사실은 조금 흐름이 깨진 부분이 있는데 1990년대까지는 이제 재벌병원들이 탄생을 하면서 비급여가 많이 발생이 되고, 그래서 이런 계속해서 수익 중심의 이런 진료가 발생이 돼서 그때부터 공공보건의료에 대한 필요성이 얘기가 되면서 공공보건에 대한 법률이 2000년도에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이 2000년도에 제정이 되게 되는데, 사실은 이때 당시의 법률의 의미로는 첫 번째, 공공보건의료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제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라는 거에서 의의는 있지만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좀 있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공공보건의료라는 게 공공보건의료기관이 하는 모든 활동을 공공보건의료라고 사실은 칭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민간의료기관과 유사한 업무를 함에도 불구하고 민간의료기관이 하는 거는 공공보건의료가 아니고 공공보건의료기관이 하는 업무 모든 활동만을 공공보건의료다 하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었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공공보건의료 사업도 사실은 딱 보시면 민간 의료기관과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차별성을 둘 수 있는 그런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아니 왜 니네들이 하는 것만 공공보건의료야, 이런 문제 제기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공의료 쪽에 있어서 가장 커다란 대책이 공공보건의료 확충 종합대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공공보건의료에 있어서의 가장 커다란 대책이 있는데 이게 2005년도에 수립이 됐습니다. 근데 이 대책에 있어서 가장 장점이 뭐냐면, 사실은 저희가 이제 중앙치매센터가 이번에 치매관리 4차 치매관리 종합대책을 수립을 하게 됐는데요. 지원을 하게 됐는데, 다른 정책들과 이 정책의 차이점은 뭐냐? 다른 정책들은 정책들을 만들어 놓고 예산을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대책은 4조 3천억이라는 예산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 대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냥 공수표로 돌아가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 실효성을 담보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좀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즘에 지금 정부에서 발표하는 대책들은 대부분이 정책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기재부랑 협의를 통해서 예산을 확보해 나가다 보니까 정책의 실효성이 약간 좀 떨어지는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 2005년도에 발표했던 공공보건 확충 종합대책은 4조 3천억, 그 당시 2005년도에 4조 3천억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이 대책을 마련하다 보니까 굉장히 실효성이 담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책의 목적은 뭐였냐면 아까 보여드렸듯이 병상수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한 9%밖에 안 됐잖아요. 이거를 한 30%까지 늘리겠다고 하는 게 이 대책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시면 공공보건을 확충을 하겠다라는 게 명확하게 드러난 종합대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30%의 의미는 뭐냐? 이 30%의 공공보건의료기관을 가지고 있어야지 70%의 민간의료기관을 리드할 수 있다라는 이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30%까지 늘리자라고 했지만 아까 제가 먼저 보여드렸지만 현재까지 비중은 오히려 줄어들었다. 결국에는 이 대책은 솔직히 말해서 실패를 한 거죠. 목표치만을 본다고 하면. 하지만 그래도 이때의 예산을 가지고 공공병원들은 사실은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강화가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사실 충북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흡기 센터가 있고 뭐 신생아 집중치료센터가 있고 여러 가지 전문질환 센터가 있잖아요. 이때 당시의 예산을 가지고 사실은 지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립대병원에 여러 가지 전문질환 센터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이 예산을 가지고. 그래서 이때의 공공보건 확충 종합대책이라는 게 우리나라 첫 번째 공공의료에 대한 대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2000년도에 발표했던 그 법률이 문제가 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2012년도에 사실은 전면 재개정을 하게 됩니다. 전면 재개정이라는 거는 뭐냐면 법률의 3분의 1을 뜯어 고칠 경우에는 전면 재개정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사실은 다 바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까 공공보건의료라는 개념이 공공보건의료기관이 하는 모든 활동이라고 했던 이런 지역적인 개념이었다 그러면 여기서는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보건의료기관이 지역 계층 분야에 관계없이 국민의 보편적인 의료 이용을 보장하고 건강을 보호 증진하는 모든 활동이라는 개념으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법의 좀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하면은 기존의 공공보건에 관한 법률은 공공보건의료기관, 그러니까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든 기관들을 위한 법률이었는데 2012년도 대책에서는 요 아래 보면 공공보건의료기관이라고 해서 민간 참여를 가능하게끔 이런 의료취약지, 공공전문진료센터, 기타 기관들에 대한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2005년 대책이 공공의료를 확충하자는 대책이었는데 2012년도의 법률에 보면 결국에는 이제 민간을 끌어들이지 않으면 공공의료만으로는 확충할 수는 없다라는 거를 사실 인정한 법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만 좀 이 법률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의무를 이렇게 잔여적인 기능으로 축소를, 그러니까 제한을 시켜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돈이 안 되는 질환이라든가 정부에서 실패할 수 있는 질환만을 위주로 공공보건의료기관이 하라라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공공보건의료기관이 그런 잔여적인 기능, 그러니까 지역에서 구멍이 난 부분만을 메꾸는 이런 기능만을 수행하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민간이 잘하고 있는 경우는 니네들이 굳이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어떤 의료적인 기능이 강화하기 위해서 사실 문제점이 될 수 있는 이 법률안 중에 하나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2012년도 법률에 보면은 그래서 앞으로 공공보건에 대한 기본 계획을 매년 5년 단위로 수립을 해라 라고 했는데 2012년도에 법률이 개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기본계획, 첫 번째 기본계획은 2016년 3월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추진 전략들을 보시면 아까 2005년도에 발표했던 공공의료 확정 종합대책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 추진 전략들이 다 어려운 것들이에요. 공공보건의료 체계를 구축하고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적정 공급을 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의료 안전망을 강화하고 공공보건에 대한 질을 제고하고 공공의료기관의 운영의 효율성을 제고하고요. 사실은 지금도 사실은 저희가 지금 공공보건의료 기본계획 2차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근데 복지부나 다른 쪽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뭐냐면 기존 거 말고 새로운 거, 기존에 하지 않았던 거 말고 새로운 거를 좀 제시를 해봐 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런 새로운 것들은 그리고 하기 쉬웠던 것들은 이미 다 됐던 거예요. 근데 정작 이런 중요한 것들을 되지 않다 보니까, 이런 중요한 것들을 되지 않고는 공공보건의료가 강화가 될 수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실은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계속해서 늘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거를 추진하지 않으면 공공보건의료는 결국 발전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정부를 이제 수립하는 입안자 입장에서는 기존 거를 또 울거먹는다라는 이런 얘기를 듣기 쉽지 않아서 새로운 거 새로운 거를 요구는 하지만 사실은 지금 여기 있는 추진 전략들이 앞으로도 아마도 대표적인 전략들이, 대표적으로 수립해야 되는 이런 과제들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부 과제 보시면 지금도 계속 얘기 나오는 이런 부분들입니다.